28. 다양성 관리. 다양성 관리란 내적 외적 차이를 가진 다양한 조직 구성원을 공평하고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체계적인 인적자원 관리 과정을 말한다. 21년 국가 7급. 일과 삶의 균형을 추구하는 개인적 다양성뿐만 아니라 사회적 다양성을 수용하고자 하는 대표 관료제나 균형 인사정책 역시 다양성 관리에 포함된다. 21년 국가 7급. 다양성 관리는 문화적 동화와 문화적응을 포함하는 melting pot 접근과 문화적 다원주의에 근거한 샐러드볼 접근이 있다. Melting pot 접근은 구성원 간의 이질성을 지배적인 주류에 동화시키는 방법으로 다양성으로 인한 조직 응집성의 저하를 방지하기 위한 소극적 접근에 속한다. 샐러드볼 접근은 다양성을 통한 조직의 탄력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적극적 방법으로 이해된다. 다양성의 유형은 가시성과 변화 가능성의 두 가지 기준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가시성은 구성원 간의 이질성이 얼마나 쉽게 확인될 수 있는가에 따른 기준이며, 변화 가능성은 이질성이 고정적인지 혹은 변화 가능한 부분인가에 따른 기준이다. 가시성이 높은 이질성의 요소들은 구성원 간의 유사성을 쉽게 판단하게 함으로써 이질성을 확인하기 위한 관리적 노력이 요구되지 않으며, 폐쇄적인 하위 집단의 생성에 따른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한 관리가 강조된다. 개인의 교육 수준이나 직무 전문성, 언어 능력, 가치관 등은 상대적으로 변화 가능성이 높은 속성으로 분류된다.